안녕하십니까. 사필부정 닥터부동산의 심규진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뭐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보도자료가 어, 어제였죠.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날 어, 비슷한 내용, 어, 저는 이제 비슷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뭐 재개발 아파트의 임대주택을 더 짓겠다. 아, 그리고 수도권 삼십만 호 계획 중에 수도권 어, 사만 호가 순환 중이다. 뭐 이러한 뭐 자랑 아닌 자랑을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국토부 서울시 공공재개발 사업 정책 설명회 개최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으로 연달아서 어저께 에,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아, 또 이 즈음에 또 부동산 가격이 약간 또 움직임이 수상하다 보니까 더욱더 고강도 정책을 정부에서는 어, 내놓겠다. 이제 어느 정도까지 고강도 정책을 내놓을 것인가를 저울질하고 있다. 뭐 이런 어, 계속적인 뭐 예측 어, 발표가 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전매 제한이 굉장히 강화가 되면서 어, 광역시라든가 또 수도권 거의 대부분 지역이 강화가 됐죠. 자, 그런 상황에서 어, 또, 어, 저는 청주라든가 또 전주, 또 천안 이런, 어, 대도시지만은 광역시가 아닌 지역에 어, 부동산이 또 쏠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다라고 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청주 지역이 굉장히, 어, 또, 어, 미분양이 없어지면서, 아, 굉장히 또, 어, 아주, 어, 분양시장이 뭐 과열되는 어떤 이런 현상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 제가, 어, 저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많은 전문가분들이 얘기를 했고요. 또, 어, 정부에서도 그런 예측을 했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항상 이제 정책이 시장을 어, 뒤쫓아가는 이러한 형국을, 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어, 제가 오늘 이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재개발 아파트의 임대주택을 더 주-, 짓겠다라는 내용과, 어, 수도권 삼십만 호, 그리고, 어, 수도, 어, 도, 어, 서울 도심에 사만 호가 이제 계속적으로 잘, 어, 공급되고 있다라는 내용, 그리고 이제 국토부와 서울시의 시, 서울시가 공공 재개발 사업을 이제 가겠다, 뭐 이런, 어, 내용들을 어, 발표를 했는데요. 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게 어떤 시그널이냐를 보시면은 공급 확대를 하겠다라는 이야기이겠죠. 공급 확대를 통해서, 어, 여-, 뭐 아주 좋은 지역에, 어, 주택을 많이 공급할 테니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어, 어, 너무 과열된, 아, 이러한, 어, 시장에 참여하지 말아라, 뭐 이러한 시간을 보내려고 어, 하는 걸로 여러분들은 받아들이실 겁니다. 하지만은 저를 비롯한 어, 이 부동산에 관여된 뭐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 이분들이 생각하는 이러한 발표 내용을 봤을 때는 항상 어, 걱정스러운 어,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걱정스러운 어, 생각이냐면요. 아, 또 이 부동산 시장을 또 흔들어서 또 부동산 가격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아, 이러한 정책들을 계속해서 쏟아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이라는 거죠. 이게 말이 완전히 반대죠. 어, 정부에서는 집값 안정화를 위해서 공급을 확대, 확대하겠다라고 하는데, 저 같은 사람들은 아, 이러한 공급 확대가 또 부동산 가격을 또 올릴 수 있는 기폭제로, 어, 가, 기폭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공급을 안 하면은, 공급을 안 하면은 또 뭐 안정된 것인가? 어, 그건 또 아니겠죠. 경제가 발전하는 만큼 또 우리가 또, 어, 좋은 집에 살고 싶은 이러한 또 욕망이 있는 한은 계속적으로 이제, 어, 이러한 주택이 새롭게 좋은 주택이 공급이 돼야지만이 또 안정된 이러한, 어, 부동산 시장을 갖게 되겠지만은, 이게, 어, 공공에서 택지를 공급하고 주택을 공급하다 보면은 이것들이 꼭 시-, 어, 생각과 틀리게 시장의 교란을 가져오면서 굉장히 부동산 폭등을 가져오는 이런 현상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요, 개인 혹은, 어, 이러한 시장에서 공급을 할 때는요, 이것이 모든 책임이 개인이 져야 되는 거죠. 공급을 실패해서 그 사업이 망하더라도 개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망해도 개인이 망하는 것인데, 이 공공에서 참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 사업이 망하게 되면은 개인, 일개 개인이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왜냐면은 그 공공이라는 것이 국민의 세금으로 지어지고, 어, 또 투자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나눠서 책임을, 어, 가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또 이 공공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놓을 수 있는 힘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과연 그냥 실패하게 내버려 두질 않고 계속적인 어떤 인센티브를 부여함으로써 끝까지 성공리에 완성을 시킨다는 것이죠. 어차피 어, 어디까지 완성을 시키냐면은요, 토지를 다 매각하는 데까지는 완성을 시킵니다. 그 이후에는 몰라요. 왜냐면은 토지를 매각하는 데까지가 실질적으로는 이 공공의 기능이기 때문에, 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그것이 이제 지금까지의 신도시 정책이었고 택지개발 정책이었죠. 어, 그래서 어, 지금까지는 어, 이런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손을 대지 않고 어, 여러 가지 뭐 신도시라든가 이런 어, 논밭을 새롭게 어, 이제 택지개발 지구로 지정을 해서 어, 그것을 민간에게 팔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했던 것이고요. 마곡 같은 데는 이제 직접적으로 에스에이치공사 이제 엠밸리 아파트를 지어서 어, 공급을 했죠. 여기서도 사실, 사실상은 어, 이제 어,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토지를 공급하고 주택을 공급한다라고 했었지만은 많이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요. 여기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마곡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부지가 대부분이 아니라 아파트 부지보다 더 큰 어, 상업시설이라든가 업무시설 그리고 연구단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어, 굉장히 좀 많은 이익을 취했고 이 이익, 이익을 취하는 과정에서 부동산 아, 토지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아파트 가격까지 영향을 주게 되는, 그리고 주, 주변 지역까지 어, 토지 가격의 상승을 가져오면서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어, 이제 맞아, 어, 마, 맞이하게 됐죠. 자, 이러한 것들이 이 공공 어, 개발의 좀 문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공공개발에 있어서 꼭 성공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공공개발을 해야 되는 이유는 당연합니다. 이게 많이 남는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경실련에서도 항상 에스에이치공사에서 많이 남긴다, 엘에이치공사에서 많이 남긴다라고 하는데 어, 엘에이치공사라든가 에스에이치공사에서는 실질적으로 우리는 많이 남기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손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임대주택 때문에 어, 그런 것입니다. 이 임대주택이라는 것은요, 지으면 질수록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복지 차원에서 어, 진입을 어, 생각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어, 공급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복지, 이 복지가, 어, 이 복지 차원에서 주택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정부가 굉장히 돈이 많아가지고 막, 어, 땅 사서 공급하고 주고 뭐 편하게 살, 살게 해주고 뭐 이런 식이면 상관이 없는데 정부는 돈이 없어요. 그만큼의 항상, 어, 쪼달립니다. 예. 그러면 이것을 돈을 벌어서 나만 어, 어떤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이 임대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해서, 어, 좀, 어, 잘 살지 못하시는 분들한테 공급을 해야 되겠는데 이것을 다른 데서 돈을 끌어올 방법은 없는 것이고요. 그 개발 현장에서 돈이 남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택지를 이익을 남겨서 공급을 하고 또, 어, 아파트를, 어, 아파트를 지어서, 어, 분양 아파트를 지어서 거기에 대한 이익을 통해서, 어, 이 임대 아파트를 주는 것이죠. 이번에 이, 어, 세 가지, 뭐 예를 재개발 아파트 임대주택을 저 짓겠다. 아, 그리고 수도권 삼십만 호 계획 중에 서울을 사만 호가, 아, 순항 중이다.
그리고 서울시 그리고 국토부에서 공공재개발 사업에 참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제는 신도시라든가 택지개발지구에서의 임대주택보다는 이제 이 안에 서울 내부 안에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주택 공급을 할 때 임대주택을 더 늘리겠다라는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좋은 이야기죠. 어, 어차피 어, 이러한 이익을 나눠서 우리 못 살고 좀 어려운 이웃에게 함께 나눠주는 어, 이런 정책이 어, 뭐 복지 정책이고요. 이것이 나눔의 어떤 생각이 아닌가, 뭐, 나, 어, 나누, 나눠주는 이런 좋은 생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이것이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은, 우리나라의 이 문제점이 저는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